자, 일단은요, 오른손을 목 뒤에다 손을 집어넣어요. 놓고 왼손은 턱을 잡아요. 오른손을 주먹을 쥐고 돌리면서 당겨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쭉 당겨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당겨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요게 이제 목을 겨누면서 C자 만드는 거고요. 목의 문제는 대흉근을 통해서 해결하셔야 되는데, 여기에 흉골 라인에 여기를 따뜻하게 풀어주셔야 돼요. 여기 이 부분을. 여기는 차가운 부분일 수도 있고요. 이 부분에서, 이 부분에서 풀어줘야지 대흉근이 늘어나면서 경추 각도가 살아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요, 여러분들이 어떤 도구를 쓰든 어떤 도구로 해서든 여기를 따뜻하게 풀어주셔야 돼요. 이 부분요. 그리고 여기를 늘려주셔야 되고, 또 샵에서는 벽에 같은 거나 아니면 두꺼운 책을 등에다도 대주시고요. 흉추 교정을 통해서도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들어가서 코로 숨, 숨 뱉고 호흡. 흉추 교정이 들어가는 겁니다. 자.